안녕하십니까. 신소재TV입니다. 10월 13일 이후 11월 달에는 한 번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12월 1일입니다. 자, 오늘은 테슬라 엔비디아 차트 그림 좀 보고 알테오젠 등 매도하시라, 전량 매도하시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알테오젠 등 전량 매도하시라. 그런 말씀을 좀 중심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테슬라 엔비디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사 추천 종목 두 종목 추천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미국 주식 하나, 국내 종목 하나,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사에서 유일하게가 아니죠. 작년 1월 달부터 트럼프 대통령 된다고 계속 강조했죠. 그런데 중간에 매스캠에서 하도 그냥 박빙의 승부다, 해리스가 이긴다 이러면서 좀 헷갈렸는데 일단 맞췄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 된다고. 그런 것들이 당사에서는 그냥 보였던 거죠. 트럼프가 왜 강의장에서 맨날 말씀드렸죠. 자세한 내용은 강의장 오시기 바랍니다. 자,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그러면서 테슬라가 이번에 급등됐죠. 그래서 그 테슬라 파동 분석한 건데, 자, 여기 2파동이고, 여기 3파동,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5파동 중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이것은 회원 카톡방에 분석해 갖고 올렸죠. 자, 그리고 엔비디아는 여기 1파동, 1파동, 여기에 3파동, 3파동, 그리고 지금 5파 중에서 진행 중이죠. 5파 중에서 진행 중인데, 당사 분석 자료는 한 180달러는 무난하게 가야 되는데, 140달러를 가지 못하면은 변수가 생깁니다. 변수. 자, 그런 내용 되겠고. 자, 그리고 알테오젠 전량 매도 하라 그랬죠. 회원 카톡방에서도 어디서부터 전량 매도가 들어갔냐면은 여기서부터 들어갔죠. 여기서부터. 좀 의사 전달을 정확하기 위해서 쓰레기란 표현을 하면서 쓰레기니까 전량 매도하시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고 뭐라고 그러시더라고. 여기서부터. 물론 여기서도 언급했죠. 이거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알테오젠 에코프로처럼 빠질 것이다. 에코프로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처럼 빠질 것이다. 에코프로, 아, 등록을 한번 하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150만원대 유일하게 당사에서 3분의 1 토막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상하게 그렇게 빠지는 게 보입니다. 고점하고 상투가. 근데 사람들은 말을 잘 안 듣죠. 에코프로 유일하게 당사에서 어땠습니까? 여기서 쓰레기다. 고향 앞으로 간다. 당사에서는 여기서도 반토막 날 것 같은데 이거 뭐 주식입니까? 이게 쓰레기지. 예, 당사에서는 그렇게 봅니다. 여기서 3분의 1 토막 난다. 액분 안 했을 때 150만원에서 50만원 무조건 간다. 그럼 뭡니까? 이게 지금 더 낫죠. 30만원에서 10분의 1 토막이 뭐 얼마입니까? 3만원. 3만원도 비싸죠. 3만원도 비싸요. 이게 액분 해갖고 100원짜리가 되니까. 봐, 100원짜리잖아요. 그러니까 3만원도 비쌉니다. 당장 파십시오. 에코프로 지금이라도. 자, 그래서 에코프로 어디 위치에 있느냐? 알테오젠이 물론 이런 거 하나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여기 하나 나온 거죠. 그죠? 여기 하나 나온 겁니다. 한번 볼까요? 알테오젠 전량 매도하십시오. 그리고 두 종목 추천하겠습니다. 오늘 미국 주식 하나, 국내 주식 하나 안전빵으로 알테오젠, 그죠? 주봉이니까. 자, 보십시오. 지금 요거 하나 생긴 겁니다. 요거 동그라미 이거 하나 생겼죠. 그죠? 이게 하나 생긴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반등하면은 요렇게, 그죠? 요거 네모처럼 반등했다가 요렇게 죽는 거죠. 알테오젠이 요렇게 죽는 겁니다. 알테오젠이. 뭐 가지고 있는 분 당사에서는 물론 드릴 수 있습니다. 당사에서도 이렇게 전망하는 게. 근데 그렇게 전망하는 이유는 오늘 강연장에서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도 파시라. 거래소에 잘 나가는 거 한화 에어로스도 파시라. 또 파시라. 주봉으로 매도 사인 나왔습니다. 아셨죠? 파시라고. 그리고 두 종목 오늘 추천한다 그랬죠. 자, 미국 주식 첫 번째 아이온큐입니다. 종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량 매도해 갖고 지금 이거 당사에서 추천한 지가 얼마 정도 한 지금 한 3주 됐나요? 이 근처에서부터 추천한 것 같은데. 자, 아이온큐가 하나는 그리고 전량 매도하시고, 자, 결론, 거래소에서 코스닥에서 잘 나갔던 알테오젠 100% 매도 의견, 거래소에서 잘 나갔던, 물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고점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죠. 회원분들 추천을 안 했지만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쓰레기라 표현을 했습니다. 당사에서 강의장에서도 그렇고 전량 매도하라 그랬죠. 매도 안 하시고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분은 후회하시겠죠. 그죠? 지금은 오늘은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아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전량 매도 하셔가지고 두 종목으로 미국 주식 방금 하나 가르쳐 드렸죠. 그리고 한국 주식은 못난이 한전입니다. 한국전력. 자, 주식을 하시다 보면은 돈만 있으면은 주식을 사시는 분이 계세요. 현금 자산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분을 위해서 한전 추천하는 겁니다. 목표 가격은 오늘 강연장에서 공개합니다. 아셨죠? 너무 아름답죠? 지금 당사에서 분석하기를 요게 1파고 요게 1파, 요게 이제 여기서부터 3파가 나가는데, 여기서부터 3파가 나가는 건데, 3파 중에서도 1파, 3, 3파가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종목 공개했죠. 자, 종합 정리합니다. 자, 거래소에서 잘 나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전량 매도, 그리고 코스닥 잘 나갔던 알테오젠 전량 매도 하셔가지고 두 종목으로 올인하시라. 왜 두 종목으로 올인해야 되는지, 이 종목 말고 또 당사 주력주가 있죠. 그거 하고 이렇게 오늘 강연장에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일로 돌아와서 그럼 다 했죠. 다 했습니다. 그죠? 다 한 거죠. 테슬라, 엔비디아, 알테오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전량 매도 해갖고 두 종목으로 올인하시라. 자, 그리고 요즘 뭐 지난주에 제가 잠깐 강의했던 건데, 미국은 다우는 막 신고가인데 왜 우리나라 지수는 빠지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그림이 그런 내용인데 뭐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그 우리나라 그 베이비 부머 인구 구조하고 좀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오른다고 코스피 뭐 오르기를 착각하지 마시라. 그런 내용, 그 논리를 이 베이비부머 세대 요걸 가지고 오늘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강의장에서요. 자, 매주 일요일입니다. 강남역 10번 출구. 나오셔갖고 직진을 마시고 이렇게 바로 2분 거리면은 이 앞에 L약국이 있습니다. 그 L약국이 오른쪽에는 세븐일레븐 있고 누디존 빌딩입니다. 그 건물 9층으로 오시면 된다.
자, 뭐 이런 내용들 엘리어트 파동을 근거로 파동 분석, 다우지수 백년사, 코스피 지수 이런 내용들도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시간 내시가 꼭 오시기 바랍니다. 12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셨죠? 왜 알테오젠이 이렇게 겁나게 나오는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겁나게 나오는지, 왜 또 팔아야 되는지, 예, 팔고 또 당사에서 말한 두 종목으로 교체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또 공개하지 않는 당사 두 종목 주력주로 교체해야 되는 건지, 그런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 내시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